안녕하세요. 애동제자 해화신녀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나 혼자만이 사는 게 아니고, 아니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 유대관계, 대인관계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하반기에 인간관계 조금 조심해야 될 분들 네 가지 띠를 한번 요약해 봤는데요. 첫 번째로 을해생 구십오 년생 돼지띠 분들이세요. 이제 스물아홉이신데 조금 사람 사이에 답답함이 많이 생겨요. 이로 인해서 조금 약간의 우울증이 동반될 수 있고 인간관계가 끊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또 주위에 서, 새롭게 손을 뻗어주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래서 대화 상대가 생기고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은 것을 이 사람 때문에 치유가 된다. 어떻게 보면 이성 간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이성 간의 문제일 수도 있고 굉장히 친했던 지인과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면서 약간, 어, 운기가 바뀌는 그런 하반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미생 구십일 년생 양띠분들 서른세 살이신데요. 어, 이분 역시 구설, 사람 사이에서는 정말 구설이 제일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항상 행동을 조심해야 하고 말을 조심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신미생 구십일 년생 양띠분들 어떤 집단, 뭐 어떤 무리에서 조금 약간의 구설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한테 말 한마디에도 상처를 받는 시기가 될 것 같고, 그래서 주위의 사람들이 많이 떠나가기보다 본인이 멀리 할 수 있고, 사람들은 계속 연락이 오지만 본인이 그런 상처로 인해서 거부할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고, 또 반대로 이 시기가 지나면 새로운 사람들이 또 교체가 돼요. 이분 역시 사람들이 바뀐다는 거는 운기가 또 바뀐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캐치를 하셔서 좀 본인이 미리 알고 운때를 좀 높이시는 그런 생각이나 행동, 말을 이제 하시면서 마음을 안정시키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신미생 양띠분은 그 사고수에도 조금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어, 말 한마디에도 좀 조심을, 매사에 신중히 조심을 하시고 어떠한 단체나 집단에서, 어, 행동, 행동 같은 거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 그런 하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자생 팔십사 년생 쥐띠분들 마흔이세요. 이분 역시 <laughs> 구설에 좀 많이 휩싸이는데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엉뚱한 소리로 구설에 휩싸여요. 그런데 그 막상 그 얘기를 들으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헛 소리 나올 정도. 그냥 어이가 없다는 거죠. <laughs> 그런 소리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지만 해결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현명하게 잘 판단하셔서 금방 해결이 될 것 같고요. 또 오래 고민할 일도 아니고 상처받을 일도 아닙니다. 그냥 가볍게 지나가는 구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쥐띠가 삼재시잖아요. 삼재 중에 눌삼재에 속해, 속해 있어서 조금 매사에 이분 역시 화가 나셔도 좀 참으시고 좀 신중하게 많은 것을 생각하고 큰 소리가 나지 않게 그렇게 좀 하반기를 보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신유생 팔십일 년 닭띠분들이시죠. 마흔셋이에요. 주위가 시끄러운 게 친구들 사이나 뭐 밖에 주변 지인들 때문에 시끄러운 것이 아니고 가족 때문에 시끄럽습니다. 가족 간에 시비가 붙을 수 있어서 많이 힘들어요. 그런데 이거를 해결해야 하는데 말도 하기 싫어요. 뭐 나서서 해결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입 다물고 그냥 있고 싶어요. 그냥 말한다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상황이 좀 하반기에 오래 지속이 될 것 같아요. 좀 현명하게 가족 간의 많은 대화를 통해서 해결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어, 이번에는 어, 하반기 인간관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보았는데요. 그냥 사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신중하게 말하고 신중하게 행동하고 그 어떤 구설이나 어떤 시비에 휘말리지 않을 정도의 그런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현명하게 대처하고 사람을 대하고 살면 조금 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감사합니다.